안녕하십니까. 대한자산투자연구원 이태광 교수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심리학이라는 조금 생소하지만 사실 우리 생활 속에 늘 작동하고 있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부동산 시장을 이야기할 때 늘 숫자만 봅니다. 금리가 몇 퍼센트인지, 세금이 얼마나 늘었는지, 올해 공급되는 아파트가 몇 세대인지 말이죠. 그런데 제가 수십 년 동안 현장에서 지켜보면서 내린 결론은 이 숫자들이 시장을 움직이는 근본이 되기는 하지만 단기적으로 집값을 끌어올리고 내리는 건 결국 사람들의 심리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집값은 원가가 받쳐주지만 심리가 끌고 간다는 것이지요. 부동산 시장이 단순히 수요 공급 법칙만으로 움직이지 않고 사람들이 앞으로 집값이 오를 것이다, 안정적이다, 정부가 개입하지 않을 것이다 등의 기대나 믿음이 매매 투자 결정에 영향을 줍니다. 경제학 행동금융 이론에서도 심리 요인, 이 자산 가격 변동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지금 아니면 늦는다라는 말이 퍼지고 사람들은 너도 나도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삽니다. 그러면 거래가 활발해지고 가격은 뛰죠. 반대로 금리가 오르면 이제는 떨어질 거야 라는 불안이 확산되고 그 순간 거래가 끊기면서 집값은 고꾸라집니다. 똑같은 금리 정책이라도 사람들 마음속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실제 결과를 바꿔버리는 겁니다. 정부 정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산세를 올린다, 공시가격을 현실화한다, 이런 발표가 나오면 사람들은 숫자 자체보다 그 뒤에 숨어있는 메시지를 먼저 읽어냅니다. 앞으로 세금이 더 늘어나겠구나 라는 생각이 심리를 위축시키고 거래를 얼어붙게 만듭니다. 반대로 재산세를 깎아주겠다 하면 사람들은 한숨 돌리며 버틸 힘을 얻게 됩니다. 결국 정책보다 중요한 것은 대중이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심리적으로 반응하느냐입니다. 서울과 지방의 차이도 결국 심리에서 비롯됩니다. 왜 서울은 오르고 지방은 침체될까요? 인구가 줄어서만은 아닙니다. 사람들 마음속에 서울만 오른다는 인식이 굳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투자자든 실수요자든 지방은 거들떠도 안 보고 거래 자체가 끊깁니다. 거래가 없으니 가격은 더 떨어지고 심리는 더 위축되는 악순환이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방시장을 살리려면 단순히 세금 몇 퍼센트 깎아주는 걸로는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투자자와 실수요자가 이제는 들어가도 되겠다라는 안도감을 느끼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거래가 살아나고 시장 전체가 회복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심리를 바꿀 수 있을까요? 첫째, 지방 취등록세 중과세 폐지안이 원자리로 돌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재산세나 종부세를 완화해서 서민들이 압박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집을 가진 사람조차 세금 때문에 불안하다면 심리가 위축될 수밖에 없지요. 둘째, 현실과 동떨어진 공시가격 기준을 완화해야 합니다. 불합리한 기준이 불안감을 키우는 주범이니까요.
셋째, 거래가 늘어나야 시장이 살아납니다. 거래가 있어야 사람들은 살아나는구나 라고 느끼고 그 느낌이 시장을 다시 돌립니다. 그러니 투자자들이 움직일 수 있도록 장을 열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책 설계에서 심리학적 접근을 제도화해야 합니다. 단순한 경제 모델이나 수치 계산으로는 사람들의 행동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데이터로 군중 심리를 분석하고 그 결과를 정책에 반영해야 합니다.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집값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사람 마음의 거울입니다. 두려우면 떨어지고 몰리면 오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흐름을 부동산 심리학이라고 부릅니다. 앞으로도 저는 정부 정책과 금리 변화, 인구 구조 같은 이슈들을 심리학적 관점에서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부동산 시장을 볼 때 단순히 세금 몇 퍼센트, 금리 몇 퍼센트 같은 숫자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사람들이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시장 참여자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 같은지를 함께 읽으신다면 훨씬 더 정확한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현실에서 바로 쓰실 수 있는 부동산 심리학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